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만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이 好想赢韩国, 즉 한국을 너무 이기고 싶다. 打赢韩国就是爽, 한국을 이기면 너무 통쾌할 것 같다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한국의 것들은 좋은데 한국인들은 달갑지 않고 이기고는 싶지만 도저히 이길 기미가 보이지 않는 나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만의 언론을 보면 이런 느낌들이 강하다 못해 처절할 정도로 눈에 보입니다. 이러한 느낌을 그대로 읽을 수 있는 대만의 한 평론가가 쓴 글이 대만 언론을 통해 보도되는데요. 오늘 이 내용과 함께 대만 네티즌들의 댓글들도 같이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관련 글을 보시겠습니다. 정말 한국을 너무 이겨보고 싶다라는 말은 대만의 저명한 아나운서의 입버릇입니다. 과거 20년 동안 대만과 한국은 각종 유언비어나 불미스러운 일에 휘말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한국 친구들은 대만을 한국의 주요 경쟁 상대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일본 만화 귀멸의 칼날을 방금 보면서 떠오르는 것은 대만에도 애니메이션 관련 인재들이 많은데 도대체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길래 이런 작품이 나오지 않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거의 10년 동안 대만 사람들에게 가장 인상 깊은 것은 전 세계를 석권하고 있는 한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K-팝의 매력은 여성들의 옷차림, 패션, 뷰티 등을 넘어 많은 젊은이들이 한국의 음식과 영화 드라마를 찾게 만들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K-팝의 힘을 절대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대만 사람들은 우리가 한국에게 뒤지는 이유를 근본적으로 모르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유언비어는 집어치우고 대다수 사례들을 통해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차이잉원이 당선되고 나서 국내 언론 매체들은 베트남과 관련하여 비교하며 만족했지 정작 대만과 한국 양국의 역사, 문화, 구조 그리고 내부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하지 않으니 한국이 대만을 앞서는 그 이유를 모르는 것입니다. 양지강 기자의 저서 낯선 이웃 한국의 58페이지부터 62페이지까지 내용을 보면 한국은 많은 자본을 투자하여 자국의 문화산업을 보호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의 텔레비전은 매년 30%의 시간을 한국 영화를 방영하는 데 쓰고 40%의 시간은 한국의 애니메이션을, 60%의 시간은 한국의 대중음악을 소개하는 데 사용하여 자국의 문화산업을 보호하는 반면 대만 정부는 이런 적극적인 움직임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그나마 4년 전 대만의 전 문화부 장관 정려군의 추진하에 대만 영화나 정치적 풍자극이 타국에서 인기를 받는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정부가 갖고 있는 장점은 무엇일까요? 5223만의 시장과 한국인들의 대단한 응집력, 그리고 자국의 우수한 작품들을 먼저 고르는 국민들의 마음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노래나 연기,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매개는 바로 언어입니다. 투자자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이념적인 투자나 이익을 걸고 하는 투자나 모두 바꿀 수 없는 한 가지 객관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자국의 시장입니다. 한국은 자국의 이 시장을 가장 우선시한다는 것입니다.
자국의 언어인 한국어로 노래하고 연기하는 것은 한국 연예인들에게는 반드시 해야 할 가장 우선순위인 것입니다. 한국의 배우나 가수들이 국제시장에 진출하는 것 외에도 한국의 가수나 배우들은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투자하여 자국의 시장을 먼저 공략하기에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결국 이러한 자국의 단단한 시장들은 신인들을 발굴해내고 인재를 양성하고 유능한 스태프들을 창출합니다. 한국의 이러한 시스템은 그야말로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만은 한국과는 전혀 다릅니다. 대만 정부가 무엇을 가지고 소속사나 투자자와 얘기를 할까요? 14억의 최대 시장을 보유한 중국을 2360만을 가진 대만 시장으로 비교하기에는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5년 전 배우 임심여가 대만 문화부의 지원을 받아 제작한 드라마가 중국에서 큰 돈을 벌어들인 일이 있지만 지금 대만 정부는 예술인들과 납세자 사이에 끼어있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여 있을 뿐입니다. 현재 투자자들의 마음은 전부 14억 중국 시장에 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대만은 연예인들을 키우는 임시 환승역에 불과합니다. 관련된 투자자나 배우 작가들이 전부 중국만을 보고 있으니 대만 정부가 각종 세금 정책으로 막으려 해도 예술인들은 정부가 국가의 안전을 이유로 그들을 가로막는다는 저항에 부딪힐 뿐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과 비교하면 두 가지 차이점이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가수들은 기존의 베테랑들과 신예들이 잘 조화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만의 작품들은 신예들이 판을 치고 베테랑들은 전부 사라진 상태입니다. 두 번째, 한국의 민주주의는 대다수 예술인들에게 용기 있게 자신들의 의견을 거침없이 말하게 하지만 대만은 중국 시장의 눈치를 보느라 예술인들이 소신 있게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 못합니다. 대만과 한국은 이렇게 명백하게 대비가 됩니다. 대만에서 만든 영화 반교와 중국에서 만든 드라마 미월전 중에 당신은 어떤 것을 봤나요? 만약 제가 대만 작품 반교만 보고 대륙 작품 미월전은 배척한다고 말하면 여러분은 그런 저를 지지하시나요? 아니면 생각이 너무 과격하고 편협하다고 말하며 아무런 거리낌 없이 중국의 사극을 보시나요? 이 문제에 대해 한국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도 처음에는 자국의 문화정책을 국가가 보호했지만 지금은 그 시기를 지나 국제사회에서 강한 경쟁력을 보유하게 됐으며 이는 많은 한국인들이 여가 시간에 한가롭게 자국의 우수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만약 대만의 2300만 사람들이 적으로 간주하는 대륙의 작품조차도 막지 못한다면 지금 이미 익숙해진 헐리우드나 한국 영화들은 앞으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까요? 한국 영화 소리도 없이부터 대만 영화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 고미까지 영화가 좋던 나쁘던 받아들여야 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만약 준비가 되어 있지도 않은데 무작정 대만 영화는 저급하다고 말하는 것은 너무 가슴 아픈 현실 아닐까요? 대만이 한국이나 중국에 비교해도 밀리지 않고 중국의 문화시장에 예속되지도 않는 경쟁력을 갖춰야 중국 대륙의 배우들도 대만에서 마음 놓고 촬영에 임할 것입니다. 국가의 전략을 경제적인 이익보다 먼저 생각한다면 언젠가 우리는 한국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한국을 이기고 싶다고 말해도 이는 공염불에 불과할 뿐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글에 달린 댓글들을 간단히 몇 개 소개하겠습니다. 1996년에서 98년 대만이 진짜 각종 영역이나 산업에서 한국을 앞선 적이 있었지. 비록 지난 일이지만.
문화미술, 전자 IT, 예능 영화, 대중매체, 기초건설, 관광여행 등 이런 부분에서 한국을 뛰어넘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분야가 있을까? 대만은 한국과 일본을 뛰어넘을 대만만의 독자적인 계획을 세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영화는 늘 많은 토론거리를 가져다 주는 반면 대만 영화는 한 번 넘어지고 나서는 다시는 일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좋은 시나리오도 좋은 감독도 없는 것이 현실이지. 사실 대만 영화도 좋은 거 많은데 하지만 투자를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문제야. 위에서 반교와 미월전 예를 들었는데 한국 정부는 막은 것이 아니라 외국 영화나 드라마의 상영 시간을 줄인 것입니다. 이는 제도적인 측면이지 국산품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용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영국도 미국에 의해 자국의 시장이 많이 잠식당했지만 영국은 자기만의 스타일의 영화를 찍어 국제적으로 명성을 얻었어. 우리도 이를 참고할 필요가 있고, 대만 작품들은 외국으로 수출되는 것을 말하기 전에 자국에서부터 먼저 인기를 얻는 것이 필요해. 한국 영화 좋지. 특히 한국의 공포영화 만드는 분위기가 확실히 일본과는 다르거든. 대만이나 일본이나 모두 남이 어떻게 보든 상관없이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만을 영화로 찍어대니 국제사회와 동떨어지고, 그러니 한국은 더더욱 이기기 힘들게 된 거 아닌가? 일본도 좋은 영화를 찍지 못하는데 하물며 대만이야 말 다 했지. 한국 영화는 국가를 변화시키는데 대만 영화는 국가가 영화를 변화시킴. 글을 쓴 분이 젊은 분 같군요. 대만 정부가 무능한데 중국 탓을 하는 것 보니까 시장이 있으면 그곳으로 가는 것이 지금 이 잔혹한 사회의 현실입니다. 혹시 민진당에서 일하는 직원이 아닌가요? 대만의 영화나 노래도 한창 전성기일 때가 있었고 대만도 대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과 비교해서 겁을 먹지 말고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가면 됩니다. 구미 영화를 보면 눈이 호강하고 한국 영화를 보면 심장을 어택하고 대만 영화는 그냥 만화 영화 같은 느낌. 찬란한 중화 문명의 진수를 갖고 있는 대만이 민진당의 중국 정책 때문에 망하는구나. 대만이 더 발전하고 한국을 따라잡고 싶다면 일단 아시아의 네 마리 용부터 언급하지 말고 그 과거에서 빨리 벗어나 현실을 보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안타깝게도 대다수 한국 사람들은 이런 대만에 큰 관심이 없다는 것이 더 참혹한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